네, 오늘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의 본문으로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벨론 포로들이 끌려간 이후에 포로들 사이에는 이런 속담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라는 이런 속담이었습니다. 이런 속담이 생긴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당시에 자신들이 겪고 있는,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갔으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 고난의 상황들은 조상들의 죄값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기 때문에 아들의 이가, 그러니까 이게 대물림돼서 아들에까지 이 고난이 계속되고 있다, 이런 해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포로들이 끌려간 이유는 자신들의 잘못이 아니라 자신들의 아버지, 즉 조상 세대 때의 잘못으로 우리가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자신들의 삶의 자리가 지금 숙명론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고난과 핍박의 자리 가운데 내몰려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은 철저하게 죄를 지은 장본인에게 책임을 묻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이 스스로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내가 올바로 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교훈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죄 짓는 삶에서 돌이켜 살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말씀의 행함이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한다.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야 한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귀한 깨달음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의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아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면 그는 반드시 살려니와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모가 지은 죄의 책임이 자녀들에게 대물림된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죠. 십계명에 보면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죄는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까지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한다라고 되어 있고 또 은혜는 천 대까지 이르게 한다라고 되어 있는 그 말씀 때문에 이 죄를 지은 것이 자녀들에게 대물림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남왕국 유다가 멸망해 바벨론으로 끌려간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악에 흐르는 저주와 복은 없다라고 말씀하셨죠.
누구라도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율례를 지키면 그것이 아버지 때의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반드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왕들의 이 이야기 가운데 이 히스기야 왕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중간에 요시야 왕도 나오죠. 그 조상들이 다 죄를 지었던, 아버지들이 다 산당을 만들고 죄를 지었던 그런 왕들입니다. 그런데 아들 히스기야 또 요시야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았죠. 대물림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정직과 또 다윗의 길로 행했다는 이유로 또 칭찬과 또 오늘 성경에도 보면 축복을 받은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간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우리는 스스로 돌이키기 위해 조상의 죄나 다른 사람에게 탓을 돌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어떤 삶을 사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느냐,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뭐 조상들, 부모님들, 그런 분들이 우리에게 주셨던 여러 가지 은혜, 또 지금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 그런 사랑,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지금 뭐 소위 말하는 금수저, 흙수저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내가 어떠한 마음, 어떤 생각, 어떤 자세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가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행함이 있어야 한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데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죄에서 돌이켜 정의와 공의로 살면 악인, 악인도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악인은 그냥 저주받은 인생, 패망, 멸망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죠. 과거의 죄를 회개하면 기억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악인조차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살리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의인이라도 죄를 범하고 가증한 일을 하면 동일하게 의인도 심판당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이었습니다. 선택받은 하나님의 민족이었죠. 백성들이었죠. 그런데 그들도 악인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죄를 범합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선민이라도 패망하게 하고 멸망하게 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처럼 순종하는 것이 지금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악으로 들어 돌아선 순간 그의 의가 쓸모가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악인이라고 해서 죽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고, 의인이라고 해서 또 그것이 계속 악한 일을 행했을 때 하나님은 그 상황들을 그냥 돌아보지 않으시고 그 의인이든 악인이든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을 하나님은 좋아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지금 이곳에서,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가 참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쁨을 알아야 주의 말씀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있잖아요. 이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아버지 품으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참 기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있는 자리가 어디인지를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 멀어져 있다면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편, 우리 자녀들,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들 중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악인을 구원해야 될 사명이 있는과 동시에 의인으로서 삶을 살아갈 때도 정직하게 살아가야 할 사명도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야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바벨론으로 끌려간 백성들은 모든 것이 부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천대까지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현재 자신들은 은혜 가운데 있지 못하고 버려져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저버리신 것이 아니었죠. 죄를 범한 그들이 다시 살 수 있는 방법은 각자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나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새로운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라고 말씀하셨죠. 새 마음과 새 영을 위해서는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회개의 영을 받는 것이 성령을 따라 사는 길이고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스스로 돌이키는 삶을 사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 즉 성령 충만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대로 살 수 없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열매로 충만한 삶을 살 때 우리의 굳은 마음은 다 제거되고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 되어 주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있는 삶의 자리에서 그 죄의 길에서 돌이켜 구원의 길로 발걸음을 옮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과거를 기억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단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생명살림 축제가 있었는데 생명살림 축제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계속 생명살림 사역에 마음을 쏟아야 합니다. 주일에 성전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새신자들, 전도 대상자들, 인가기도 대상자들 계속 성전에 오를 수 있도록 권면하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회개의 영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영을 만지실 수 있도록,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구원받을 수 있도록 포기하지 마시고 그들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오늘 이 시간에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을 위해 우리가 바쁘게 움직이고 또 헌신하는 자리 가운데 최선을 다할 때 우리의 마음과 영도 새롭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품고 있는 그들의 마음과 영도 새롭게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상황을, 상황에 대하여 남 탓을 그치고 스스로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속회원들을 위해, 환우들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죄 짓는 삶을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필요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말씀의 행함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과 이웃사랑 앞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우리의 마음밭도 기경하고 우리의 영도 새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더욱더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을 위하여 바쁘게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에 대하여 남 탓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스스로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쓰임받는 귀한 인생 되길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는 순간순간마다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건강한 공동체로 부르셨사오니 한 영혼 소중하게 여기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소망교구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변에 아픈 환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줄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소망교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